안녕하세요. 호빵게임TV의 호빵입니다. 오늘 해볼거는 바로바로 또 브롤토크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 First... 오 무료선물 yeah. 10개. 브롤러 2명. 브롤러 하나는 무료. 와우. 바이런 친구 브로러가바이런이라고 하네요. 악독한 판매원. <laughs> 음, 아군을맞치니까쉬가 되나. 한번 맞으면 계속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궁이 와아군은 치유하네 2 1 0 0이나 업데이트 다음날부터 만나실 수 있대요 삭킨이 빠지면 브롤레이 알아요 어, 눈사람 틱 크리스마스 프랭크 호두까기 게일 트로시범트로골드 음 어, 듀오스다운 챌린지 열려야죠 우승부를 방지하기 위해 파색 별이 추가됩니다 음음음 별글 들고 있다 당하면 상대편이 가져가니까요. 젠그램 도 to... 고철. 잠시만요, 고철이 어떻게 어차피... 돼? <laughs> <laughs> 음, 여덟 개. 와, 선물 좀 치기. 선물 좀 치기. 와우. 기프트. 12월 24일까지 선물을 3점에서 매일 받으래요. 네. 프랭크가 두 번째 브롤러를 영웅 브롤러 에드거 오 멋있게 생겼네요. 에드거 영웅이라고 하는데 음 HP가 꽤 낮은다고 합니다. 네 공격을 하면 체력이 채워진다고 공격을 하면 체력이 채워지네요. Oh. So you can wait and see for the best moment and then be on your time. Edgar is gonna be free during the brawl days, so he'll be wishing wow, sure after that, he'll still be available. No. 끝나도... Wow. That's all for today. We wish you a happy holiday season. Thanks for giving us an amazing year with Brawl Stars. Be sure to subscribe and have a wonderful holiday season. See you in January. It is. Hello and welcome to Brawl Talk. 뭐 어? 보너스인가? <웃음> 보너스. <웃음> <웃음> 끝났네요. 브롤로 돌아가겠습니다. 야, 자, 끊은 사람들 복귀 각이네요. 음. 오늘 브루리 데이 상품은 한 다, 오후 5시에 나오겠죠? 저는 에드거가 갖고 싶네요, 에드거. 에드거 얻기 위해서. 근데, 아직 시작하려면 49일이나 남았는데. 한달에 다음 남았잖아. 아, 그거. 그거 아니구나. <laughs> 그게 아니네요. <laughs> 그 전설, 그크리어마틱이 아니고, 그거네요. 제발, <laughs> 나오자. 일반 물으러니까 로블럼블이나 그냥 하겠습니다. 뭐 그거 하려고 하는 건데 뭐 시간이 너무 짧으니까 로블럼블, 음, 제시로 가겠습니다. 오 크레이지 투네. 크레이지 2 와우. 옆으로 올 거예요 아마 이렇게 올 저기 뭐 하냐나 어제는 메가당 메가상자였잖아요 블루드데이아 어제 말고 어제 어제 응 음. I am one. 아, 역시, 크레이지 투는 어렵네요. 그리고 어제 갈고리 구매했거든요. 갈고리로 한번 해볼까요? 솔로. 일단, 한두 분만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파이프가 그네 음... 갈고리 썼습니다 파악급을 3개 맞고 돌아다니는 칼의 모습 오! 여덟개 뿌! 오우! 근데 저는 못있한테 죽게 돼있어 아주 가까이 있거든 근데 안죽네 오 깜짝이야 한 판만 더 하고 영상 마치 도록 하겠 습니다. 근데 전번 판 이랑 완전 똑같 은 자리. 깜짝이야 불야 불합 그러면 안 되지 오 잘못 눌러가지고 한 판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음, 갈고리 때문에 살았네요. 누가 있을 것 같아. 아니, 없네. 아니, 넌 뭐지? 오, 밤. 오! 아, 왜 자꾸 불한테 준다. 왜 자꾸 불한테 줬지? 그러면은, 코빵게임 t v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안녕!